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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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판 졌으면 한 판 따면 되지 님들. 뭘 그렇게 게임 어렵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이렇게 전진 배럭 하면 되지. 아니 그냥 한 판 지면 따면 되죠. 뭘 그렇게 불만이 많아 다들. 안 그래?
계속하세요.
한 판 지면 따면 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발레리안님이 시말서 작성하시라고 합니다.
발레리안? 미안하지만 시말서는 집어넣어줄래? 아직 때가 아니야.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아, 핑크오피 팬티 이 자식, 이 녀석 이 자식.
아구 오라버니 방송을 계속 보는데 싸워서 이기는 건 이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너 이 자식 사이버머니 그만 쏴라.
그러니 이제 말로써 상대방에게 승리를 따내어 보아요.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그렇죠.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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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부러 졌지? 내 말 맞지? 세발낙지?
세발낙지?
아낌없지? 안김없지?
아니 저런 라임을 누가 짠 거야? 아니 진짜. 아니 그런 라임 짤 실력으로 그냥 랩이나 연습하세요 다들. 왜 그러는 거야? 장난 아니야. 어떻게 저런 라임을 짤 수가 있어? 안기모찌를 어떻게 저기다가 엮을 수가 있어? 세발낙지까지 이해하는데 굉장한 사람들이야 이거. 그리고 마치 나를 옆에서 바라본 듯한 저 말투 너무나도 화가 난다. 아마당 먹고 있지? 내 말 맞지? 세발낙지? 안기모찌? 안기모치? 일꾼러시 갈 거지? 맞지? 세발낙지? 안기모찌? 기모찌? 기모치? 가버려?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이 녀석 나 전진 바락이야. 나 전진 바락이야 이 자식아. 이거밖에 없단 듯한 연기를 하다가 이거밖에 없습니다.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날리고.
김용순, 말빨 실력 엽기 다 가진 남자, 하지만 강릉함씨 삼십이 대 손흥나 한필규만은 가지지 못했.
보급품이 더 필요해.
아, 내 일꾼 때렸잖아 손필규야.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필규에 의해 내 일꾼을 때려버렸다. 이거는 나의 명백한 실수.
아구님 사실 예능 빌드가 성열 번호 거 사실이죠?
My mistake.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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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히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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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히 어디서 감히 어디서 따다다다다다다다 뚝딱뚝딱뚝딱 슉 두다다다다닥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뚝딱 따다다다다다 일꾼 수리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컨트롤.
정운교과 지리고 오지고 렛츠고 김치 냉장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닥따닥따닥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 척 딱 뚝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 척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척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 도망 지그로브 투하. 좋아. 내가 이겼어. 목숨만을 살려주마. 뭐야 이거. 지옥으로 돌아가. 어, 막은 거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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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 따라라라. 어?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지금 있는 광물로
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잠깐만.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각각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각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잠깐만! 내, 내가 잘못했어. 이거로 날려. 잠깐만! 이봐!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봐! 나한테 왜 그래? 나 일꾼 없는데? 아니, 개망했다. 와, 앞마당! 와! 터졌다, 게임. 아니, 점막. 아니, 위기 일발. 몰래 배럭. 어떻게 알았지?
기지가 공격받고
안녕, 난 오버로드라고 해. 너도 오버로드 있니? 나도 있당. 부럽지? 띠띠띠 Triple command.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미친 이번 게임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이런 게임이 나올 수 있느냐.
이봐, 지금 있는 광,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젠장, 괜히 깝죽거렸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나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 상황에 triple command 배짱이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방금처럼 부르니까 군가 같대, 군가. 스타크래프트 투 군가의 날개. 높은 산
거긴 지을 수 없어.
아닌데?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절박한 산하
우리 아구 오라버니 다다다다다하다 망했죠.
눈 내린 전선을.
그렇죠. 좀 이따가 지지치겠죠. 그렇죠. 그러고 다음 판에 이기려고 하는데 지겠죠. 그렇죠.
아닌데?
가스가 더 필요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
아닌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닌데?
에너지가 없어.
안 좋은 일인가?
나 triple command 먹었는데? 아닌데? 아, 배럭 한참 걸려 이 친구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아, 저 자기 목소리 아니야? 아, 저, 자기 목소리 녹음한 것 같은데?
에너지가 더 필요해.
어떻게 저렇게 자연스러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떻게 저렇게 자, 자연스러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에이, 깜짝이야.
아, 이런 게임을 하게 되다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배럭 도착. 설마 맹독충을 보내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벙커의 수는 빨리 하면 안 되겠어.
부속 건물 완성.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말이야.
가스가 더 필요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와, overlord 속업됐어. 큰일 났다.
그러려면 가스가 더 필요해. 가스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아무리 봐도 명백히 내가 불리하다.
에너지가 없어.
명백한 분리.
건설로봇 준비
아니, 팔 분. <clears throat> 기술실이 칠 분에 올라가고 처음이야. 칠 분 돼지김치. 배고파. 새마을 식당으로 향하자. 여기 백종원 새마을 식당. 우리 집 자취방. 오케이. 새마을 식당으로 가자.
에너지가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칠 분 돼지김치를 먹기 위해.
부속 건물이 모두 완성됐다.
아구님 포탑 지으세요. 뮤탈리스크 나올 확률 없습니다.
보급고가 더 있으면 좋겠군.
지금은. 저를 물로 보시다니 아직 멀었군요.
보급품이 더 필요해.
더 연습하고 오십시오.
광맥이 고갈됐다.
그러려면 광물이 부족하다.
만약에 기술실이 터지면은 많이 불리해지긴 해요. 기술실이 터질 경우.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 광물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간헐천이 모자랍니다.
거긴 지을 수 없어.
지어.
거긴 지을 수 없어.
자, 좋아. 반응로, 반응로, 탱크, 멀티.
부속 건물 완성. 그러려면 가스가 더 필요해.
이러면은 또 나쁘지 않은데? 갖출 수 있는 건 다 갖췄거든요?
에너지가 없어.
마린이 꽤나 많다는 걸 확인했죠, 저분이. 멀티 체크 들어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를 완료했어.
다 반응로로 바꾸고 탱크 뽑아주고. 얘야, 반응로 좀 치울래? 말 좀 들으렴. 얘야, command 좀 치울래?
에너지가 없어.
잘했어? 여기 보급고로 막을래? 잘했어? 멀티가 있네. 여긴 그래도 없네. 내가 불리하네. 많이 불리하네.
부속 건물이 모두 완성됐다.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더 필요해.
어떻게 이기지? 일단은 여러분들 수비를 위주로 가자. 수비를 위주로 게임을 하다 보면 어떻게든 될 거야.
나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이 모두 완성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의료선 견제를 가면서 한쪽 제나가 감시탑을 때리고 마린들을 여기다가 생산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빈틈이 생깁니다.
구송 준비 완료.
에너지가 없.
빈틈 찾아 삼만리, 빈틈 찾아 삼만리, 업그레이드 빡빡히, 빗방울이 뚝뚝뚝뚝 뚝배기를 날리면 여러분들 뚝배기 날라감.
업그레이드 완료.
뭐라고요?
뚝배기 찾아 음매. <clears throat> 아니, overlord를 잘 펼쳐놓으셨네. 여기도 먹어.
이봐, 뭔가가 착륙 지점을 가로막고 있어.
아니야, 여기 먹어. 제거해. 제거!
광물 덩어리가 고갈돼.
됐어.
연구가 방금 끝났다.
빡토리. <clears throat>
구송 준비 완료.
아니, 지금은 뮤탈 나올 타이밍이지. 아까는 안, 나올 수 없는 타이밍인데. 하여간 스알못들 말이 안 통한다고 러시아 요리꼬리가 몇 개인 줄 알아?
구송 준비 완료.
마린. 아, 마린.
탑승 준비됐나요?
가자. 공격 타이밍이야. 포탑 좀 지으세요. 공격할 땐 안 지어도 됩니다. 이런 데다 지어야죠.
보급품이 다 떨어졌다.
약한 곳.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이업 타이밍이라고 들어봤습니까? 들어는 봤나 이업 타이밍.
광맥이 하나 줄어들었군. 우리 건설 보급품이 더 필요해.
나는야 이업을 위해 산다네.
보급고가 더 있으면 좋겠다. 보급품이 다 떨어졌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해.
그리고 우리는
광물이 더 있어.
이럴 수가 저글링 러쉬. 인구수 줄여줘서 감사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거 신경 쓰느라 여기 털린다.
보급고가 더 있으면 좋겠다. 보급품이 더 필요해.
물 장난 아니야. 내 컨트롤이 장난 아닐까. 저분이 장난 아니구만. 잘했어. 장렬한 전사였다. 너희들의 그 희생과 멋진 패배를 내 가슴속 깊이 새기도록 하마. 고맙다. 나의 병력들아. 전사자 아구.
에너지가 더 필요해.
또르르 또르르르르 또르르르르.
이봐, 광물이 부족하다.
아니 이업 타이밍인데 왜 팔렸지? 오백 원 모아. 오백 원만 후원해 주실 분. 오백 원 후원해 주실 분 구합니다. 오백 원. 오백 원 후원하면 삼, 삼억 가능. 아, 제가 직접 봅니다, 님들. 너무하시네, 다들.
광맥이 하나 줄어들었다.
오백 원만 후원했어도 업그레이드 삼, 삼억 찍었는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저 이거 집에 님들 때문이에요.
이봐, 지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됐어.
후방 지원 대기 중.
먹어. 터렛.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필요 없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 원 줄게요.
일부러 오백 원이라 그랬는데 천 원 주네. 오백 원 후원 못해서 오백 원이라 그런 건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또르르르르 또르르르르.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오백 원 두 배니까 비벼봐요 형.
거긴 지을 수 없어. 광물이 부족하다.
비비긴 뭘 비벼.
보급품이 다 떨어졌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해.
대군주, 대군주 사냥하려고 다니는 거예요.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탱크 네 개로는 한계가 있는데.
심할서 당, 당 써오시라고 합니다.
고갈됐다.
으어어어어.
근데 내가 요즘 좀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확실히 못해진 것 같긴 해요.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원래 이런 상황이 자주 없었는데.
Machine gun
준비 완료.
<laughs> 머신건도 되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따다다다다다다다. 고마워.
보급품이 더 필요해.
당신의 멋진 머신건 덕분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 뭐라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또도록 따다락 띠디릭 따다락 또도록 따다락 띠디릭 또도록 따다락 띠디릭 또도록 따다락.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테란이 기동성이 느리기 때문에 당연히 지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큰일 났어요 이거. 업그레이드만 안 깨지면 되는데. 다른 거 욕심부리지 말고 업그레이드만 제발. 삼, 삼원만.
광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삼, 삼원만.
보급품이 더 필요해.
어, 이길 수 있어.
보급품이 다 떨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제발 그건 안돼. 야매떼! 야매떼 조금만 더!
보급품이 더 필요해.
조금만 더! 제발!
우리 건설 로봇들이 손상을 입고 있어.
되냐? 되, 됐다!
아, 업그레이드가 끝.
오호, 삼삼업 대박! 이겼다. 이거 이겼다. 내가 이겼다. 이겼다. 삼삼업 개샌디 이겼다. 이거 내가 이겼다. 님들 이겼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질 수가 없다. 이겼다. 이거 왜 이겼냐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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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거긴 지을 수 없어.
내가 이겼다 이거.
보급품이 다 떨어졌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삼삼업이 얼마나 센지 모르나 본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 고작 이업일 거야. 리스크된. 좋아.
광맥이 하나 줄어들었다.
저글링도 못 뽑게. 생산 다 취소했어.
거긴 지을 수 없어.
이거 깐트롤만 잘하면 돼. 그렇죠. 그렇죠. 링베이. 아, 설마 burrow 맹독충? 그건 처음 곤란한데? Hatchery 위주로 날리고 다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 단 방벽.
거긴 지을 수 없어.
시야 확보, 시야 확보. 대박 게임이야 이거.
광맥이 고갈됐다.
아, 뭐 좋아. 그럴 수도 있지.
아, 근데 이거 맹독충도 들이대도 안 돼요. 이거 내가 이겼어. 이거 이거 내가 이겼어 진짜로. 레알루다가 내가 이겼어. 이거 건물 행성요새 방어력 업그레이드.
자, 다들 뭐라고요?
어? 울레기? 아, 아깝다. 아, 들어왔으면 이겼는데. 아, 울레기가 있네?
탑승 준비됐나요?
이봐요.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구조 명령 내리시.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 이런 곤란하지 아저씨. 아, 막상 생각해보면 저쪽도 어차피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어차피 돈 없을 거야.
말씀하세요.
긴초 시테루.
뭐라고요?
아, 내가 밀리겠다 이거. 병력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다. 울트라라서 안되겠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돌려 돌려. 돌리는 게 답.
명령 내리.
자리 잡고 돌리는 게 답. 시자 모드.
더 있으면 좋.
멀티를 먹어 차라리. 이게 더 나아.
거긴 지을 수 없어.
말씀하세요.
내가 할 수 있는 판단하는 게 더 나아요.
진입 중.
거긴 지을 수 없어.
의료선 돌리기가 더 나아.
태울까요? 내릴까요?
어디 먹었나?
거긴 지을 수 없어.
탑승 준비됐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곤란한데.
준비 완료.
불곰 뽑아, 불곰.
무슨 일이죠?
마음을 가다듬고 오직 종일이만을 생각하는 거야.
광물이 부족하다.
하이브 없는 저그잖아. 하이브 없는 저그인데 내가 왜 쫄아?
뭐라고요?
부속 건물이 모두 완성됐다.
하업저야, 하업저. 하업저야 이거. 하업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이업이야. 업그레이드 체크 완료. 불곰 생산, 충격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행성요새 추가 공간은 필요 없고.
드디어 시작이군.
나 공삼업이야.
말씀하세요.
연구를 완료했어.
미안하다.
광맥이 하나 줄어들었.
렐라 형 빨리 가요. 형밖에 없어 역시. 방금 뭐 왔다 갔다 한 거 같죠? 방금 느낌 좋았죠?
확인했습니다.
힘 좀 써볼.
부속 건물 완성. 연구가
무탈리스크가 좀 버겁긴 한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멀티를 늘려나가면 되지 내가.
어, 움직여 볼까요?
와, 드디어 궤도사령부.
무슨 일이죠?
조금씩 먹어, 조금씩. 그렇지, 땅땅땅. 어디서 뮤탈 짤짤이를 하려고.
뭔
아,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spire가 살아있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Spire 살아있어요 님들.
광물이 부족하다.
내가 못 이길 수도 있어 이거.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아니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 이거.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아, 대박 손해.
써볼까?
와, 대박 손해. 아, 누가 이딴 식으로 맵 만들었어. 누구야. 나와 나와, 다 나와. 최저가
광물이 부족.
오늘 딱
최저가 컴퓨터는 다 나와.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뮤탈이 빠졌을 때 빨리 정찰. 달려 달려가. 그에게 나 이 말 해주었으면 나의 일생을 모두 주어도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드디어 시작이군.
난 얻지 못하는 그녀를 가진 그대라고.
광맥이 고갈됐다.
워호 워호 걸렸디.
어, 움직여 볼까요?
잡았다 요놈.
거긴 지을 수 없어.
어?
뿔곰 이 정도 모았으면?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님들 뿔곰 이 정도 모았으면? 뿔곰이 뿔났다.
구조선 대기 중.
옳은 판단일까 이게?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탑승 준비된 말씀.
이게 옳은 판단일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
와, 이게 진짜 운도 없네. 더럽게 없네.
보급품이 다 떨어졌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해.
과 함께하겠.
렐라 형 빨리 가요. 달려가. 그에게 나 이 말 해줬으면.
구조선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있어야 해.
팩토리.
힘 좀 써볼까? 형님 나가시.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드디어 시작이군.
내코 얄밉징?
오늘 딱 걸렸어.
얄밉냐? 때리고 싶냐? 뭐 그럴 수도 있지.
태울까요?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멀티 두 개야. 이쪽도 저쪽도 두 개예요.
써볼까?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두두 에 맹독이 하나씩 먹고 갑니다.
형님 나가.
맛이 있어.
어디로 출동할까요?
하...
오늘 딱
당당하게 나가? 아 근데 님들 남자라면 쫄면 안 돼. 근데 남자가 쪼는 게 어딨어.
말씀하세요.
그냥 가는 거지. 그죠? 비지엠 트고 달립시다 우리.
에너지가 없어.
남자가 쪼는 게 어딨어.
이봐, 뭔가가 착륙 지점을
윈다인 스케이트.
이봐, 광맥이 하나 줄어들었다.
남자가 쪼는 게 어딨어. 가! 환상의 시즈 모드. 와, 하이브 한번 더 날리고. 스팀팩 맥시멈 컨트롤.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슉 와다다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사이클론 뚝 스팀팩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도 내꺼 두다다다다다 시즈모드 뚱 시 치킨 잉 치킨 잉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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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울트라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 따다 뚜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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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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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는 춤을 춥시다. 울트라 내 거임. 하나 먹었고 저것도 먹어주면 안 되냐? 야! 맹독이 없잖아.
에너지가 더 필요해.
날려봐. 와, 핵뇨 진짜. 이 핵뇨가 이 게임.
보급품이 더 필요해.
이 게임을 기적으로 만든 건 핵뇨야. 그냥 핵뇨야.
명령 내리시죠.
야, 잠깐만. 이거 하나하나라도 소중해.
선 대기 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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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승 탑승 탑승
까마귀 발전.
탑승 수속.
저 부러운 남자.
그렇지. 모른다 모른다. 이리 와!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어딜 도망가 이 자식. 어디 도망가 이 녀석. 감히 지옥으로 가 이 자식. 스팀팩! 이 녀석 어딜 도망가 이 자식. 어딜 감히. 녀석을 쫓아. 충격탄에 맞았으니 얼마 도망가지 못했을 거야. 토르가 아직도 있네.
뭐라고요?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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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히.